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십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십 장입니다. 내 맘에 한 노래 있어 나 즐겁게 늘 부르네. 이 노래를 부를 때에 큰 평화 임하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주 십자가 지심으로 날 구원해 주셨으며 주 예수님 고난받아 나 평화 누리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나 주님께 영광 돌려 참 평화가 넘치도다. 주 하나님 은혜로서 이 평화 누리도다. 아멘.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이 평화를 얻으려고 주 앞으로 나아갈 때 주 예수님 우리에게 이 평화 주시도다. 아멘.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우리 함께 영적 보호를 위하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영적 보호를 위하여 우리 합심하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영적 경계선을 미리 칩니다. 나의 육과 혼과 영이 오직 살아계신 성령 하나님의 지배를 받기 원합니다.
성령의 인도를 받는 내 영이 하루 종일 성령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며 행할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늘 동행하여 주옵소서. 사단이 들어올 수 있는 모든 통로에 주님의 보혈과 십자가를 세웁니다. 사단의 모든 음성들은 미리 막아주시고 내 생각과 마음과 입술을 주님의 보혈과 영광의 빛과 성령의 불로 보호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삼 장 십칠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십삼 장 십칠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책으로는 백이 쪽, 구약 성경책 백이 쪽 되겠습니다. 십칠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귀한 주님의 말씀입니다. 우리 귀한 주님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칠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바로가 백성을 보낸 후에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은 가까울지라도 하나님이 그들을 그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이 백성이 전쟁을 하게 되면 마음을 돌이켜 애굽으로 돌아갈까 하셨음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이 홍해의 광야 길로 돌려 백성을 인도하심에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대열을 지어 나올 때에 모세가 요셉의 유고를 가졌으니 이는 요셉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단단히 맹세하게 하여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너희를 찾아오시리니 너희는 내 유고를 여기서 가지고 나가라 하였음이더라. 그들이 숙곳을 떠나서 광야 끝 에담의 장막을 치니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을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 가운데 오늘도 승리하시는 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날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인도를 따르는 삶, 하나님의 인도를 따르는 삶, 이런 제목으로 잠시 은혜 나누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믿음이란 이렇게 해야지 또는 저렇게 해야지 결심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어떤 분은 믿음을 결심하는 거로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분은 예배를 드릴 때 결심합니다. 부흥회 때 결심합니다. 기도할 때 결심합니다. 열심히 결단과 결심만 합니다. 그러나 삶에는 어떤 변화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수많은 결심을 하지만 결심대로 되지 못하는 것이 우리 인간임을 이분은 전혀 모릅니다. 믿음이란 어떤 것이냐? 결심해도 안 된다는 걸 깨닫는 겁니다. 믿음의 시작은 거기서부터 시작됩니다. 어떤 분이 교회에 아주 비판적인 분이 계셨습니다. 이분은 교회에 대해서 너무 비판적이에요. 그리고는 이렇게 말합니다. 아, 나라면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저렇게 할 텐데. 나라면 이건 이렇게 하고 저건 저렇게 하고 저렇게 할 텐데. 좋은 계획을, 앞으로 교회가 이렇게 해야지, 그렇게 좋은 계획을 말씀하셨는데 그 순간 그분과 대화를 나누다가 성령님이 제게 이런 감동을 주셨습니다. 그렇게 해야지 저렇게 해야지 결심하고 결단하는 것대로 되지 않는 것. 믿음은 거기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아무리 결심해도 안 돼요. 결심만 결단, 결심하고 결단하는 것만으로 우리의 인생은 달라지지 않아요. 변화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믿음을 결단했다면 그 다음에는 내 방법, 내 생각, 내 결심 이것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믿었다면, 믿고 있다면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야 합니다. 모든 변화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것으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이제부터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지 결심만 했다고 그들이 가나안 땅을 얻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출애굽을 할 수 있었던 이유도 또 광야를 통과할 수 있었던 이유도 오직 하나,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랐기 때문입니다. 아주 작은 것부터 아주 큰 일까지 우리는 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야 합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걸 다른 말로 하나님보다 앞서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얼마나 귀한 분이시냐? 십칠 절 보세요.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아십니다. 우리의 육체에 대해서도 다 아시고 우리의 마음에 대해서도 다 아시고 그리고 우리가 걸어가는 인생길에 어떤 장애물, 어떤 어려움이 있을지도 다 아십니다. 반대로 우리는 어떻죠? 우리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제일 모르는 건 뭐죠? 나 자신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릅니다. 내가 결심만 하면 매번 속는데 또 속습니다. 내가 결심만 하면 달라지는 줄 압니다. 자기를 그렇게 몰라요, 우리가. 여러분만 모르는 게 아니라 저도 몰라요. 매번 속는데 속고 또 속고 또 속아도 자기에게 여전히 속아요. 자기는 괜찮은 사람인 줄 알아요. 자기는 훌륭한 사람인 줄 알아요. 자기는 대단한 사람인 줄 알아요. 실상은 어떤 거죠? 아무리 결심해도 작은 것 하나를 바꿀 수 없는 게 우린데 우리는 우리 자신에게 속아요. 또 우리는 우리의 약함, 부족함이 뭔지 잘 몰라요. 그래서 매번 약점에 대하여 보완할 생각은 안 하고 결심만 해요. 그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
이 약점을 어떻게 보완하고 이 약점을 어떻게 하면 고칠 수 있을까? 그걸 우리 자신이 고민하지 않아요. 또 지금은 좋은데 미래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 앞으로 어떻게, 어떤 일이 우리 앞에 놓일지 몰라요. 지금 계획대로 되지 않아요. 앞에 분명히 장애물들이 있어요. 근데 그걸 우리는 다 몰라요. 근데 하나님은 다 알고 계세요. 보세요. 이제 이스라엘 민족이 숙곳이라고 하는 곳에서 출발해요. 하나님이 어떻게 하세요? 다 우리의 모든 걸 아셔요. 우리의 육체의 약함도 아시고 마음의 약함도 아시고 우리의 장점도 아시고 그리고 가장 적합한 길이 어떤 길인지를 아세요. 십칠 절 보시면 빠른 길이 있어요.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이에요. 블레셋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빠른 길이 있는데 하나님이 빠른 길로 이스라엘 민족을 인도하지 않으세요. 왜 그렇죠? 왜 그 빠른 길이 있는데 빠른 길로 인도 안 하실까요? 우리의 약함을 아시기 때문이에요. 그 빠른 길에 있는 장애물을 마음이 약한, 믿음이 약한 이스라엘 민족이 극복해내질 못해요. 그걸 이겨내지 못해요. 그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을 가려면 빠른 길인데 거기에는 계속 전쟁이 기다리고 있어요. 근데 그 전쟁을 하게 되면 두려워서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으로 다시 돌아가야지, 이런 생각을 할 줄을 하나님이 아세요. 광야길로 인도하셔도 그 광야길에서도 내내 이스라엘 민족은 그 노예 생활을 했던, 그 짓눌렸던, 그 비참했던 애굽 땅이 좋았다고 말해요. 우리가 우리의 기억에 대하여 얼마나 속는 거예요. 옛날이 좋았어요. 과거가 좋았어요. 그때는 어땠어요? 좋은 것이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 근데 좋은 것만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더더군다나 이스라엘 민족에게는 지금 노예 생활을 하고 있는데 노예 생활이 좋아봤자 얼마나 좋겠어요.
그게 좋아봤자 뭐가 그렇게 좋겠어요? 기억의 오류로 지금 힘드니까, 지금 조금 어려우니까 과거의 것이 너무 좋았다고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전히 여러 번 반복해서 말해요. 그래서 우리는 진짜 변화되려면, 진짜 바뀌어지려면 결심만 하고 결단만 해서는 안 되고 아주 작은 부분부터 하나님의 인도를 따르는 삶을 살아야 돼요. 우리 하나님은 시편 백칠 편 칠 절에 바른 길로 인도하사 거주할 성읍에 이르게 하셨도다. 그럽니다. 하나님은 가장 좋은 길이 뭔지 아세요? 가장 복된 길이 뭔지를 아세요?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만 하나님의 인도를 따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십니까? 네, 신뢰합니다. 입술의 고백만으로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을 입증할 수 없어요. 하나님을 신뢰한다면 가보지 않은 길도 해보지 않은 일도 하나님의 인도를 받을 수 있어야 돼요. 영적인 눌림과 상함과 또 인생의 여러 고통과 고난과 슬픔과 모든 인생의 어려움으로부터 여러분 변화되고 새로운 길을 걸어가는 길은 딱 하나예요. 하나님의 인도를 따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도를 따르면 새로운 인생이 열립니다. 새로운 인생을 사는 유일한 방법은 환경을 바꾸는 게 아니고 또 다른 어떤 걸 바꾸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삶을 실제로 사는 것입니다. 그것만이 우리의 인생이 달라지는 유일한 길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이 앞서가십니다. 보십시오. 자, 이십일 절 보세요. 하나님이 그들 앞에서 가시며, 앞에 가실 때 하나님만 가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자, 천군 천사들이 앞에서 뒤에서 호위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앞서 가시는 데에는 반드시 뭐가 있어요? 사인이 있습니다. 구름 기둥, 불 기둥이 앞에서 인도합니다. 가보지 않은 길을 가는 겁니다. 경험을 따라서 어? 여기보다 빠른 길이 있는데 왜 빠른 길로 하나님이 인도 안 하셨지? 그리고 빠른 길로 가면 다시 애굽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빠른 길이 아니라 가장 적합한 길, 가장 바른 길을 하나님이 인도해 가고 계십니다. 왜 빨리 응답이 안 될까? 왜 빨리 해결이 안 될까? 도대체 이건 언제쯤이나 해결이 되는 거야? 그렇게 조급한 마음을 내려놓고 모든 걸 제일 잘 아시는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는 그 길을 따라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주여, 주님이 인도해 가시는 길이 가장 바른 길이고 가장 적합한 길입니다. 이렇게 고백하며 오늘도 답답해하지 말고 조급해하지 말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실제로 따르는 믿음의 변화는 거기서 시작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그냥 말로만 입술로만 아유 그래요 그렇게 하지 않고 실제로 아주 작은 부분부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우리 화도시온의 모든 가족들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복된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보다 앞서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내 생각, 내 방법, 내 계획을 앞세우지 않게 하여 주시고 내 판단을 주님 의지하여 하나님이 아닌 내 판단대로 사는 삶을 오늘 주님, 주님 앞에서 십자가의 은혜로 멈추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구합니다. 좋은 변화, 새로운 길, 새로운 삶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를 때에만 가능함을 고백합니다.
주님 축복하시고 역사하여 주셔서 이제 내 길이 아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우리 화도시온의 모든 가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저희는 하나님을 따를 줄 모릅니다. 성령님 함께 동행하여 주셔서 아주 작은 것부터 주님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법을 배우게 해주시고 큰 것도 주여 위대한 것도 하나님의 인도함을 따르는 삶을 살도록 그렇게 이끌어 주옵소서. 인도해 주옵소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게 하여 주시고 내 생각에 빠른 길, 내 생각에 편한 길, 내 생각에 쉬운 길을 가지 않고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하나님이 인도해 가시는 길이 가장 쉬운 길이고 가장 편한 길이고 가장 좋은 길이고 가장 바른 길인 것을 고백하며 평강으로 하나님의 인도를 따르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치유 능력을 위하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치유 능력을 위하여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거 같이 함께 치유의 능력을 위해서 기도하고 통성으로 기도할 때 오늘 연회가 있습니다. 연회가 잘 진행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우리 김광수 권사님께서 열이 많이 오르셔서 병원에 입원하셨습니다. 김광수 권사님은 열이 오르면 안 된다고 합니다. 열이 속히 내려지도록 합심하여 하나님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치유 능력을 위하여 같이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준구 목사님과 조지의 사모님에게 건강과 성령의 능력을 주옵소서. 목사님께 치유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손을 얹을 때마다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목사님께서 손을 얹을 때마다 치유하는 광선을 발하사 모든 성도들이 치유를 받게 하옵소서. 목사님께 사단과 마귀를 물리치는 영적 권세를 주셨으니 사용할 때마다 기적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목사님께 신유의 은사, 권위의 은사, 영분별의 은사, 기도의 은사를 풍성하게 주옵소서. 목사님의 기도를 통해 소경이 보며 앉은뱅이가 걸으며 귀머거리가 들으며 암병들이 쏟아지며 에이즈병균이 소멸되어 치유되며 악한 영들이 나가며 문둥이가 깨끗함을 받으며 갇힌 자들이 자유함을 얻는 기적과 이적과 표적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옵소서. 아멘. 우리 두 손 들고 함께 주님 세 번 부르시죠. 간절히 하나님 앞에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기도합니다.